지금 현재 신용 점수는 600점대십니다. 다만 최근에 대출이 굉장히 많으셨어요. 그 대출로 인해서 신용 점수가 좀 많이 하락해 계신 상태셨고요. 고객님 같은 경우 신용카드도 잘 사용을 하고 계시고 직장 근무도 4대 보험 적용되는 직장을 7년 근무하셨죠. 그 부분으로 해서 요청해 주신 부분 최대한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좀 저희가 했고요. 저희 이 차량이었죠. 럭셔리 스페셜 모델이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고 메모리 시트 기본 들어가고 그다음에 좌우 통풍 시트, 전방 센서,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에 그리고 후측방 차선 이탈 다 들어가요. 그 다음에 walk-in이라든지 파워 트렁크까지 다. 옵션은 괜찮아요. around view까지 스마트 크루즈 기능도 따로 이건 추가 옵션이거든요. 파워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네, 꾹 한번 잡아주죠. 모터 상태 괜찮은 거고 around view 카메라든지 핸들, 차선 정상적으로 잘 나와주고 이제는 고객님 이 안에서 고객님이 한번 시운전을 한번 해보시죠. 이걸로 서류를 받아서 진행을 좀 봐드릴까요, 고객님?
네.